어, 기질 따라 다양하게 살아가는데 그 가운데 절대 우리의, 우리의 인격의 모델이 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의 모델 삼아서 예수님의 성품으로 우리가 살아가면 그 성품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아, 여러분 다 자기 그 인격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 인격이 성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많이 많이 닮아가고요. 그리고 성령께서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도록 성령의 적극적인 도움을 받고 또 그렇게 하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그렇죠? 에, 오늘 말씀은 어, 그, 어, 그 말씀은 여러분께 설명하지 않도록 오늘 본문 말씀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말씀 지키기를 원하심. 말씀 지키기를 원하심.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그 한마디 한마디는 다 우리 행복을 위해서 주님 주신 거거든요. 우리가 축복을 누리고 자유하고 영생을 맛보고 하늘의 그 기쁨과 평강을 맛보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침을 일러준 거라. 사실 모든 말씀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를 위한 것이라. 우리를 위한 우리를 위한 것인데 우리가 어떻게 할 때 행복한가? 하나님을 향할 때 행복한 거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늘의 소망을 줄 때 우리가 행복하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혼자 살아가는 것도 아니고 더불어 함께 살다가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데 이게 얼마나 지옥이 될 수도 있고 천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좋은데 사람 때문에 지옥 같은 고통을 겪을 수도 있고 사람 때문에 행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려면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어떤 관계를 가져야 되는가? 이것들을 하나님은 말씀에서 지침으로 계명으로 다 이렇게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도 약속을 지키시고, 우리가 듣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여전히 우리는 그 어둠 가운데 압제와 고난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걸 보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이 지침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선 듣는 게 중요해요. 듣고 두 번째는 지키는 게 중요하다 그 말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지키기를 원하신다. 한번 보십시다. 신명기 십 장 십이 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주시는, 요구하는 게 뭐냐? 여러분, 간단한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면요, 나머지 건 저절로 돼요. 하나님 사랑 따로 사람 따로가 아니에요. 어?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고 삶은 엉망, 이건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첫 번째 요구하는 것이 뭐냐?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예배하며 그의 모든 도, 그분이 하신 말씀들을 지키는 거예요. 행하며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갈 길이라고요. 도가 길 도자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나 여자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젊은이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이 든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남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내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부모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의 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게 전부 하나님이 도를 말씀에 다 기록해 놨습니다. 중요한 건 듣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지키는 거예요. 지키는 거. 지킬 것이 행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리고 이제 이것이 의무가 되지 않도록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찬양제 하잖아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 저는 이 찬양제에 큰 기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연합해서 하나님 앞에 참 아름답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린아이들부터 젊은이, 또 성가대원들, 또 중창, 이렇게 해서 하나님, 그냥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거라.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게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야. 왜? 그 이웃이 하나님의 창조물이거든. 그 이웃이 나와 함께 있는 그 사람이, 그 사람도 하나님이 만들었다 그 말. 하나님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를 찬양하는 거, 그를 사랑하는 거, 그건 하나님의 도를 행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왕 위에 오르거든 그랬습니다. 왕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왕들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왕의 생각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요즘 캄보디아 여러분 보셨죠? 캄보디아, 캄보디아 같은 나라들이 그 주변에 베트남도 있고요. 그 근방 뭐 그, 그 마닐라, 미얀마, 또 이런 태국, 이런 나라들이요, 철 불교 문화권이야.
호텔마다 전부 불상이 있고요. 그리고 아무튼 왕궁이 아주 그냥 완전히 절이요, 절. 어, 거기는 최고의 그 엘리트들이 다 절이요. 중들이요, 중들. 어, 여러분, 그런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여러분 요즘 뉴스를 보셨죠? 야, 온갖 범죄 소굴들이 다 거기에 있어. 온갖 못된 그 불법 도박 사이트, 보이스피싱 이런 것들이 그 근방에 그냥 쫙 깔린 거를 여러분 왕이 몰랐을까요? 왕이 왜 몰라요? 여러분 총리가 몰랐을까요? 국회의원들이 몰랐을까요? 경찰들이 몰랐을까요? 어? 몰랐을까요? 아니에요. 살려달라고 신고하잖아요. 그래도 먹히질 않아요. 왜? 경찰들이 듣고 그냥 말어. 왜? 뒤로 돈을 받았거든. 어? 정치 로비 자금을 받았거든. 총리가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이렇게 경찰이나 이런 데 올라가려면 그들이 돈을 주지 아니하면, 그들이 돈을 이렇게 해서 이 얼마나 얼마나 부패한 것입니까? 여러분, 왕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왕은 꼭 왕만을 가리키는 건 아닙니다. 아, 지도자들이 이렇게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지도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나가야 되는가, 어떻게 나가야 되는가, 이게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지도자가 될 사람들, 지도자가 되고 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경에 보니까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그랬습니다. 어, 제사장들 앞에서 제사장들이 이제 기록하게 하는 거죠. 등사하여 복사하는 거예요. 쓰는 겁니다. 써서 팔 절에 보니까 평생 자기 옆에 두고 읽으래. 평생 자기 옆에 두고 읽고. 어. 그러니까 우리 옆에 오는 성경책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 아무 때나 펼쳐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 안 그러면 다 써야 될 판이거든. 아무튼 쓰든 인쇄를 하든 선포 일, 이, 삼, 사 여러분 옆에 있는 이 책을 이렇게 만들든 우리 옆에 늘 하나님의 말씀을 옆에 두고 읽는 게 중요해요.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말씀 어느 나라든지 어느 시대든지 어느 문화든지 여러분 어느 세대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히 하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둠으로 향해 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나라들을 애굽에서, 앗수르에서, 바벨론에서, 아람 제국에서 너무 많이 봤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의식 없이, 믿음 없이, 지식 없이 자, 왕위에 오르잖아요.
서기장이 되고 총리가 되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요, 주변 사람들을 막 괴롭혀. 주변 사람 거 막 뺏어. 없는 거 가난한 사람들을 막 죽여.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얼마나 그게 우리 인간의 모습들이야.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잡아주는 게 뭐냐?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의 문화 속에 들어가면 문화가 바뀌어요. 미술에 들어가면 미술이 바뀌어요. 음악 속에 들어가면 음악이 바뀌어요. 정치로 들어가면, 복음이 정치로 들어가면 정치가 틀려져요. 어? 경제로 들어가 봐요. 그러면 경제가 달라져요. 다 바뀌어요. 한 인생 속에 복음이 들어가잖아요. 말씀이 들어가잖아요. 한 인생의 삶이 달라요. 늘 불안하고 초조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절망이 끝이 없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들어가면요, 확 달라요. 확 달라. 확 바뀌어요. 확 바뀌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말이죠. 바로 그겁니다. 아, 평생 자기 옆에 두고 읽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아멘 하십시오. 할렐루야. 아, 이렇게만 된다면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 내 지혜 믿지 말아야 돼. 내가 살아온 삶의 지식도 믿지 말아야 돼. 노하우도 믿지 말아야 돼. 얼마나 다른지 몰라요. 얼마나 틀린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어느 순간부터 일하지 않고 순간 투자의 바람이 불었어요. 코인의 바람, 또 이렇게 고수익, 이런 열풍이 불었어요. 그런데 이번 이 사건은요, 그러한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사는 거죠. 왜? 복음이 없으니까, 말씀이 없으니까. 여러분, 정말 갑자기 일도 안 했는데 천만 원씩 어디서 들어옵니까? 아? 근데 여기에 속아 넘어간다. 친구들의 유혹에 속아 넘어가고, 이들은 고수익을 위해서 돈을 많이 벌러 갔다가 죄인이 돼서 수갑을 차고 들어왔어. 여러분, 이게 왜 그렇죠? 왜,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의 인생의 여정의 삶의 지체가 돈이었어. 돈. 돈 많이 버는 거였어요. 출세하는 거였어요. 성공하는 거였어요. 야망이 막 들끓었어요. 친구보다 내가 돈을, 왜? 세상의 척도가 돈이니까. 여러분, 세상의 척도가 돈인데요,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척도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무리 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악인들의 꾀가 얼마나 많아요. 아, 그 악인들의 꾀가 뭐죠? 일확천금이에요. 돈 많이 버는 거예요.
그게 젊은이들을 아주 그냥 막 온통 다 사로잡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사실은 지금 병든 사회입니다. 우리나라가 병이 들었습니다. 병이 들었습니다. 어? 이걸 어떻게 치유해야 하느냐? 치유는 간단합니다. 잡아 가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어? 잡아 가둔다고. 여러분, 잡아 가둬 놓으면 감사하게도, 제가 이게 교정위원으로서 이렇게 활동하다 보니까 감사하게도 거기에 그곳에 가서 예수 믿어. 거기서 가서 성경 암송대회하고 성경 매일 아침 저녁으로 예배드려요. 감사하게. 기독교동들은 그렇더라고요. 한 오륙백 명이 매주 예배드리러 나와. 다행이죠. 사실은 사회에서 그랬어야 된다. 그 젊은이들이, 남자들이 말이죠. 교회 남자들이 꽉 차야 돼요, 사실. 왜? 가정을 책임지는데 남자들이 부흥해야 돼요. 근데 세상에 남자들이 교회에 오도록 내매들어 두냐고요. 어? 남자들은 세상에서 끌어가는 데가 있어요. 남자들만 따로 모아가지고서 어둠 속에 있게 하는 곳이 있어요. 여자들은 여자들대로 또 어? 끌어가는 데가 있어요. 여러분, 요즘 골프 있잖아요. 골프. 이 골프, 이 골프가요, 이게 아주 음란의 온상이더라고요. 어? 거기 가면 뭐 돈 많은 남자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거기에 서로 어울려가지고 말이죠. 거기는 뭐 프리래, 프리, 자유래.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상하게 좋은 곳에는 이상하게 꼭 이렇게 죄악된 악인들의 유혹들이 어디든지 다 있어요. 여러분, 교회가 이렇게 좋으니까 이단들이 있잖아요. 아, 그것처럼. 여러분, 이게 원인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등한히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등사해서 평생 자기 옆에 두고 그래. 저와 여러분들은 지도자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이 시대의 왕들 아닙니까? 꼭 대통령만 대통령입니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택하신 족속입니다. 아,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습니다. 너희가 영원히 왕노릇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왕들입니다. 왕들. 열심히. 여러분, 성경만 잊지 아니하고요, 선포 원, 투, 쓰리가 있다는 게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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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보잖아요. 반복해서 또 보고 반복해서 또 보고 또 읊조리고 암송하고 반복하고 또 자꾸 자꾸 이런다. 음? 왜? 이거 무너지면요, 가정도 무너져요. 가정 무너져요. 요즘 건강한 가정이 없어요. 젊은이들 무너져요. 다음 세대들 무너져요. 우리 같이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할 때 십칠 장 이십 절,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형제 우에 어떡하고요? 교만하지 아니하고. 문제는 교만이에요. 교만한 사람은 남의 말을 듣지 않아. 자기밖에 몰라. 자기가 제일이에요. 좌우에 사람도 없어. 얼마나 얼마나 어리석은 것입니까? 하나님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남은 돼. 내가 맘대로. 내가 하나님이에요. 이게 교만이에요. 겸손한 사람은 이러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등사하고 그것을 다 밤낮 읽고 읊조리고 해야 합니까? 그러면 형제 우애에 교만하지 않아요. 사람이요, 조금 있어봐요. 목에 힘들어가요. 좀 배워봐요. 목에 힘들어가요. 그리고 두 번째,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그랬습니다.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예배드리고 무당한테 가서 물어보러 가. 왜? 무당한테 가서 물어보면 금방금방 얘기해줘. 근데 교회 와서는요, 하나님의 말씀만 해주지 금방금방 얘기를 안 해줘. 여러분, 세상에 금방금방 답이 어디 있습니까? 인생에 금방금방 답이 있습니까? 근데 마귀는 현혹하는 거예요. 금방금방 얘기하느라고. 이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다가 딴 생각이 들어. 다른 교회를 좀 가볼까? 여러분, 한번 가봐요. 어디든지 교회는 똑같아요. 우주적인 교회, 우주의 교회는 완벽한 곳은 하나 없어. 다 문제가 있고, 그리고 다 아쉬움이 있어. 자꾸 흔들리면요. 어? 여러분, 옛날에 그 우리 김민정 권사 그 탤런트 우리가 초청해서 이렇게 예배를 드렸는데, 간증 집회를 드렸는데요. 교회를 열여덟 번으로 옮겼어. 왜? 이쪽 가서 듣다가, 아, 설교가 너무 길으네. 그럼 다른 교회 가고, 아, 이 교회는 성도들의 인상이 너무 험하네. 또 옮기고. 마음에 맞는 교회가 하나도 없어. 그래서 진짜 마음에 맞는 곳 한 군데 갔어. 어디요? 교도소 갔어. 교도소. 거기 가서 삼 년 동안 꼼짝도 하지 못하고 거기 가서 철저히 깨닫는 거야. 철저히. 내가 하나님처럼 군림했던 네 교만함을 회개하고 왔다 갔다 했던 이런 어, 좌로나 우로나 치우쳤던 자기의 모습을 회개하고, 거기서 신학대학, 국방신학대학에서 공부하고요. 철저히 영적인 사람으로 거듭나가지고 나와서 교회 교회마다 여러분들 정신 차리라고, 저처럼 살지 말라고, 저처럼 살면 큰일 난다고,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간증으로 들어요. 지금도 그 기억이 나요. 지금도.
아, 여러분, 우리가 치우치지만 않잖아요. 그럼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래가는 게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개척을 해서 지금 삼십육 년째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요 축복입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오 년도 안 있다가 가고, 어떤 사람은 삼 년 있다 가고, 어떤 때는 일 년도 안 있다 가고, 이게 좋은 게 아닙니다. 좋은 게 아닙니다. 장구하는 거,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시편 백십구 편 사십삼 절 읽어볼까요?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음이니이다.
네, 십 절, 십일 절은 조금 설명을 좀 여러분들에게 드려야 돼서 여러분 충분히 들으셨죠? 오늘 이 말씀 들으셨으니까 오늘 잘 순종하시고 또 지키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교회 일에 아, 이런 일들이 펼쳐질 때마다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오늘 찬양제도 여러분들 다 참여해 주시고, 에이, 나는 뭐 이런 건 안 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교회에서 되어지는 일들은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또 오늘 우리 권사님은 오늘 저녁 목사님들 식사 대접하라고 또 식사 대접도 이렇게, 어, 이렇게 또 헌금을 하잖아요. 여러분 열심히 아무튼 주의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 하나님의 영광이 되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그게 곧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복을 받는 길이고 자유하게 사는 길이라 그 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주일 새벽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목마른 사시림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저희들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성전으로 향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흡족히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루 종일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마음껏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가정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에 머물게 하시고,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큰 일을 당한 우리 교우들의 가정들 하나님 일일이 찾아가 주셔서 만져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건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들의 삶의 한 구석 구석 구석마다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어루만짐이 가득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귀한 예물 드립니다. 특별히 귀한 섬김의 예물 드린 손길들 천배 만배로 복을 주셔서 이들의 삶의 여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친 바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정말로 매 예배 때마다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기쁨의 영이 충만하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내게 아름다운 관을 내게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은즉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내 생명이니라. 아멘.
내가.